이천원 콘서트 참가 Dear My Chance 한정판 포스터의 친필 사인을 다섯 분께 추첨해서 자, 전달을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전달을.
자, 먼저 첫 번째 당첨의 주인공은 M열입니다. M열.
M열 맨 마지막인 것 같아요.
어, 제일 뒷줄인가요? 자, 맨 마지막 M열의 삼 번입니다.
삼 번!
또 뒤쪽인 것 같은데요. G열입니다. G열.
G열!
네. 자, G열의 야, 우연의 일치인가요? 인연인가요? 삼 번입니다.
삼 번, 삼 번!
아, 축하드립니다.
자, 숫자 삼 번이 또 특별한 의미로 계속 당첨되고 있습니다. 네.
자, 다음 주인공은 앞쪽입니다. C열. C열의 행운의 럭키 세븐입니다.
칠 번!
칠 번.
일어나 계신 번째 주인공.
네 번째 주인공은요. 네 번째 주인공 이번에
와, 골고루 뽑으셨다.
맨 마지막 줄에서 앞줄 L열입니다. L열. L. 자, L열의 십, 십 번입니다.
십 번 축하드립니다. 어디 계세요?
십 번, 네, 축하드립니다.
없어요? 좋습니다.
자, 이제 마지막이네요.
자, 마지막 한 분입니다.
아, 요거 없을 것 같은데요. K열입니다. 아, 있나요?
있어요?
K열.
K열 서 계신 분 같은데요?
K열, K열.
네.
K열의 십삼 번입니다.
축하드립니다. K열 십 번. 어, 저기 뒤쪽에 계시네요.
축하드립니다.
야, 포스터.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자, 혹시